지금은 사순절 기간입니다. 주님의 고난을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설교 제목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의 고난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 하나님이 예수라는 육체를 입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왜 육체를 입으셨는가? 첫 아담의 그 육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그만 하나님과 끊어져서 마귀와 하나로 결합된 사망하에 있기 때문에 우리 말씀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그 사망인 죄를 멸하고 영원한 저주인 불의를 멸하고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멸해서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하기 위해서 육체를 입으시고 <clears throat> 십자가에 죽으시는, 다시 말하면 우리 택한 자들을 중생시키고 성화시켜서 그리스도 예수 같은 영화로운 자로 만드는 그 일을 위해서 예수라는 인성을 입으시고 그 인성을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clears throat> 죄 삯인 사망을 지불해서 무죄한 자가 되게 하고 <clears throat> 불의한 자가 되어서 고난을 받으심으로 우리를 불의를 벗겨주시고 대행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우리의 영원한 저주인 불행을 진멸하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그 말씀에 약속하신 만복을 받는 자로 우리를 세워주시고 죄와 불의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되었는데 원수되게 만든 죄와 불의를 진멸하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해서 나는 하나님 안에 하나님은 내 안에 이렇게 하나로 결합해서 하나님과 항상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동행함으로 말고 동행하는데 내 육의 생명이 쓰여져서 그 양고에서 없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육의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와 같은 영생하는 사람으로 변화를 입게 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고난은 도성인신의 고난이다. 하나님이 피조물이 인간의 육체를 입으신 고난, 이것은 하나님의 피조물로 낮아지시는 고난, 또 그만 그 예수님이 마리아한테 잉태할 때에 그만 이렇게 헤로당이 왁이 났다. 그러니까 구살리아의 모든 사나이를 다 죽이는 고난. 그래서 죽음을 피해서 애굽으로 피난 가는 고난. 애굽에서 돌아와서 그만 30년에 공생애를 사실 때에 얼마나 멸시천대 핍박을 받았는가. 그는 고운 목약도 평채도 없고 근무할 만한 아무 것이 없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멸시와 천대를 받는 고난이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생애를 사는 동안도 아주 얼마나 그 세상은, 그 현실은 마귀가 주인이요 마귀가 주권자인 세상에서 우리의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당하는 그런 많은 고난을 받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고난 받으실 때에 자기의 모든 전체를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죽으심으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째서 택한 만민을 사랑해서 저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종의 그 구원하는 그러한 복된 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난을 주심인가 감사하면서 십자가에 죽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육체의 고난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고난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의 고난은 아버지께서 창세 영원전에 정하신 모든 택한 자들을 중생시고 성화시켜서 영화롭게 하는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당하신 고난이 그리스도 예수님의 고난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육신 하심의 고난, 강한 그 죄를 멸하고 불의를 멸하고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진멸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는 그런 일은 순전히 죽는 고난을 통해서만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주님이 아주 사망권세자 마귀에게 주관하는 세상 한 세를 살면서 아주 마귀를 이기고 승리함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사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케 하기 위해서 이루신 고난이다. 다음에 그리스도 예수 육체의 고난은 우리 택한 자의 구속을 이루는 고난이다. 인간의 대표인 첫 아담의 범죄함으로 사망과 저주 아래 있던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고난 받으셨으니 멸망의 원인인 죄는 죄의 값은 사망인데 사망을 지불하시고 또 강한 불의 값을 고난이요 가난인데 대행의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온전히 의롭게 하시사 하나님의 만복을 받을 수 있는 자로 우리를 세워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죄와 불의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되었는데 원수된 것을 환청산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십자가에 화목제물로 죽으심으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 하나로 결합해서 하나님은 내 안에 나는 하나님 안에 거해서 하나님과 영원히 동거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지며 모든 선을 행하기에 온전한 자가 되어서 영원한 영육간의 만복을 받는 자로 우리를 세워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그리스도 예수 육체의 고난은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당하신 고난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심이라. 같이 인성을 입으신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멸하다가 고난받으셨다. 마귀는 분리하는 자다. 세계를 하는 자다. 영과 육을 갈라놓고 아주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고 마음의 믿음과 행위의 믿음을 갈라놓고 죽이는 일을 하는데, 이 마귀를 멸하시는 일을 하다가 당하신 고난이 그리스도 예수의 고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도 이 일을 위해서 고난을 감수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그리스도 예수의 고난은 육체의 저주를 짊어지시는 고난이다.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친히 나무에 달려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해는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으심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었느니라. 우리는 항상 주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에게 나음을 주신 은혜를 감사할 때에 여러분의 모든 질병이 다 치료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육신의 저주를 짊어지신 고난이다. 우리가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졌다. 친히 나무에 달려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시니 우리로 죄에 대해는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으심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었다. 말씀같이 우리의 육신의 저주와 질병을 다 짊어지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고난을 받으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고 주여, 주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에게 나음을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할 때에 여러분 안에 역사는 어떤 질병도 다 물러가고 고침을 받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고난은 우리 택한 자들을 부요케 하는 고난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부요하신 자라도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을 인하여 너희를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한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저를 부르는 모든 자에게 부요하시도다. 예수님은 창조주요, 주권주요, 소유주요, 모든 권세와 존귀와 부요와 영광에 무한하신 분이신데 우리 주님이 우리의 가난을 짊어지고 다 내어놓으시고 낮고 낮고 천한 종의 형체를 입으시는 고난을 받으셨다. 그것은 내어놓으신 모든 부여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고난인 줄 믿으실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그리스도의 고난은 헌신과 충성과 인내와 기쁨의 감사의 고난이다. 대신 행하시는 고난, 대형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고난, 대생하셔서 하나님의 온전한 공의의 법이 지공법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아주 그 만족시켜서 구속을 완성하시는 고난이 그리스도의 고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충성하는 고난을 받으시고 끝까지 인내하시고 승리하심으로 아주 우리의 모든 저주와 질병과 죄를 짊어지시고 복되게 하는 그런 축복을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주 자원하는 고난, 아주 감사함으로 십자가의 고난을 감수하시고 승리하신 줄 믿으시고, 우리도 오직 하나님의 뜻을 좇아 육체에 남은 때, 우리가 육체가 살아있는 동안에 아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주님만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소망해서 일편단심으로 충성함으로 하나님의 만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주 예수 그리스도.